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파이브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. 빠른 순위 검색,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에이이십삼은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. 넓은 화면과 좋은 카메라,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합니다. 부모님 세컨폰으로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A시리즈 중고폰이 좋은 품질과 가격으로 만족을 줍니다. 알뜰폰 사용자에게 적합하며 구성품도 훌륭해 기기 변경에 안성맞춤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에이이십삼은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. 넉넉한 저장 공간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하며 안정적인 안드로이드 버전이 탑재되어 있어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에이이십삼 공기계를 구입한 후 아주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공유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외관도 깨끗해 가성비가 좋습니다. 중고폰이지만 배터리도 좋고 여러 기능이 원활하게 작동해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노트 이십이 포폰 A급 상태로 만족스럽게 구매했습니다. 가족 모두가 빠른 성능과 뛰어난 카메라에 감동했어요. 저렴하게 잘 샀고 필름과 케이스도 제공되어 유용합니다.